네, 발전입니다. 네, 씨메스죠. 네, AI 기반 로봇 관련 솔루션이고요. 최종 확약 공시가 됐고, 상장일은 24일 단독이고요. 환불이 2일이래 가지고 비례 청약해서 네, 가능한 최대한 많이 받긴 했는데, 우리 사주 배정 없었고요. 기관 일반 투자자 배정 다 됐고, 참고로 유진이 균등 1.4였는데, 네, 두 주씩 나왔더라고요. 네, 두 주 받은 분들 꽤 있는 것 같은데, 최종 확약이 네, 공시가 됐고요. 네, 기관 확약이 네, 3%밖에 안 나왔죠. 네, 조금 또 불안하죠. 네, 3%. 균등이 한 주에서 두 주 사이였고요. 공모가가 3만원이고 시가총액은 공모가 기준으로 3,400억 정도 되죠. 좀 규모가 조금 있고, 비례는 삼성유진이 한 1,200만원, 1,300만원이었고요. 유안타가 네, 650만원이죠. 유진 삼성 청약자분들은 한 32,000, 한 500원 선에서 네, 매도하면 되고요. 비례한 분들. 유안타는 31,300원? 네, 1,200원? 뭐 이 정도 선에서 매도하면 되겠죠. 수수료는 별도고 3,000원 있으니까 네, 그런 부분은 알아서 감안해야 될 것 같고, 총주식수 1,145만 주, 네, 시가총액 3,436억이고요. 네, 최종 확약이 3%고 처음에 수혜취득 확약이 1%였고요. 유통가능 주식수는 384만 주, 금액은 1,152억입니다. 네, 좀 많죠. 네, 33.55%가 유통가능 비율이고 빨조비는 0.09고요. 최근에 상장했던 제닉스, 이게 4만원 공모가였죠. 상장일날 64,200원까지 찍긴 했는데 시가총액이 4만원 기준으로 한 1,700억짜리였죠. 4만원인데 64,200원이면은 한 60%밖에 최대 상승을 못한 거고, 인스피어는 네, 12,000원 공모가였죠. 고가가 21,200원. 이것도 더블까지도 못 갔고, 셀비온이 네, 공모가 15,000원이었죠. 상장일날 한 26,000원. 이게 또 더블 근처에 못 갔고, YJ링크가 네, 공모가 12,000원이었죠. 네, 고가가 24,000원 딱 더블 찍었네요. 근데 시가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 정도 선에서 다 털렸을 테고, 공모 청약한 분들은 최근 상황을 봤을 때는 더블을 기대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걸로 보여지고요. 조금 청약 자체를 공모주 청약을 당분간은 좀 보수적으로 하는 게 좋아 보이겠죠. 웬만한 종목이 아니라 그러면은. 그리고 환불이 4일까지 넘어가는 종목은 정말 네, 비례 청약은 자제해야 될 듯, 네, 그렇게 보이죠. 이 분위기가 계속 이어진다 그러면은 뭐 그렇겠지만은 분위기는 언제든지 순식간에 바꿀 수 있긴 한데 매수 주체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조금 무너진 듯한 모습이고요. 상장일 날 너무 거래가가 낮게 시작한다 그러면은 좀 버텨보는 것도 한 방법이겠죠. 뭐 매수를 해가지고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판단할 부분인 것 같고, 일단은 YJ링크 같은 경우에 너무 저가에 시작해가지고 고가로 좀 끝났기 때문에 향후 상장일 날 올라오는 종목들이 YJ처럼 그렇게 저가에 시작하는 거는 그보다는 분명히 높게 시작할 거라는 거 오랜 경험에 의해서 알 수 있겠죠. 시가가 점점 올라가겠죠, 이제 앞으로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